반갑습니다. 저는 설타로라고 하고요. 오늘의 제너럴 리딩은 그 남자, 그 남자는 어떤 결심을 하고 있나 현재 시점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드를 미리 뽑아놨는데요. 1번, 2번, 3번, 4번 마음이 가시는 카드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잠시 드릴게요. 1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이 그 남자의 현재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두 개의 펜타클을 저글링 돌리면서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둘 중에 하나는 1번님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회사 일이나 아니면 가족, 지인 등등 나머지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1번님을 마음에서 완전히 지운 건 아니고요. 두 개를 같이 지금은 돌리고 있는 상태네요. 자, 그럼 나머지 카드도 한번 보도록 하죠. 카드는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두 개의 펜타클 중에 한쪽, 이 연인 카드가 나왔죠? 이 1번 분의 한쪽이 이렇게 형상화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직 그 남자는 1번님을 다 놓지 않았고, 어쩌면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면 그 전부터 이 두 개의 펜타클 받기 전의 모습인데, 1번 분을 생각하면 감당해야 할 것들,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고, 지금 만약에 사이가 좀 소원해지거나 아니면 이별을 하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본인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예전에 한번 살펴보면 1번 분을 만날 때 어느 정도는 각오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의 만남이 처음에는 순탄치 않았을 확률이 높아요. 이런저런 장애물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잘 만났고 본인도 감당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은 이 완드를 짊어지기 전에 남자의 모습인데 바로 그 남자가 될 수가 있겠죠. 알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쉽지만은 않을 거라고 알고 있었고, 충분히 그 펜타클을 내가 감당을 하고 계속 열심히 부여잡고 있었고요. 지금도 놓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남자가 생각할 때 이 문제들을 헤쳐나가야 할 해결책은 무엇인가? 일단 노력과 희생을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힘들 거라는 걸 나도 알고 있었고 결정적으로 지금도 좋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아직은 끝나지 않았고 아직은 헤어지지 않았다. 냉전 중이신 분들은 다시 연락이 올 확률이 높고요. 만약에 헤어지셨다고 하더라도 아직 관계가 다 끝난 건 아니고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하고 희생하는 인고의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는데, 하지만 그 노력은 앞으로는 계속 직진을 하면서 흔들림이 없을 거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소강 상태라고 하더라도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런 해결책을 거쳐서 나온 결심 역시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1번님과 그 남자의 관계는 지금 잠시 단절이 되어 있을 확률이 높죠. 하지만 그 단절이 영원한 끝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뒤에 새로운 태양이 뜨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우리 사이에 있어서 안 좋았던 것들, 계속 부딪혔던 것들은 이제 마무리하고 다시 시작을 해야겠다. 이런 결심으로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이어서 나온 카드를 보면 일단 옛날에 좋았던 기억, 추억들을 계속 떠올리고 있죠. 이 컵에 꽃이 필 정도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기존에 안 좋은 것들을 제거하고 예전에 좋았던 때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게 바로 새로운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끝으로 조언 카드를 한번 살펴보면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이라는 거죠. 그동안 서로한테 상처 줬던 것들, 그리고 자존심을 세워왔던 것들이나 그런 것들은 다 소용없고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 그리고 너무 많은 것을 짊어지려고 해봤자 다 들고 가지 못합니다. 여기 보시면 같은 카드가 나왔죠? 이 많은 완드들을 혼자 짊어지기 전 상황이고, 짊어지고 간 후에 이제 하나만 들고 잠깐 쉬고 있는 건데, 어차피 나머지 완드들도 나 혼자 감당할 수가 없는 것들입니다. 이건 두 분한테 다 해당되는 조언인데, 나머지 부차적인 것들을 제외하고 단 하나, 지금 중요한 것만 들고 전진한다면 이 두 사람의 관계, 서로한테 가장 소중한 한 가지씩을 생각하면서 다시 잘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나머지는 다 짊어지고 갈래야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1번 뽑으신 분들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네요. 일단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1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채는 구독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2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이 그 남자의 현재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생각 고민을 너무 많이 하다가 지금은 살짝 그걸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뭐 흘러가겠지. 아니면 본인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나머지 카드를 보고 왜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2번 카드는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어디로 굴러갈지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지금 현재 본인의 생각이 좀 확고하고 고민을 하다가 지금쯤이면 결론을 내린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의 생각만을 계속 고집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잘못했을 수도 있겠다. 내가 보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겠네. 그러니까 지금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그 남자와의 만남이 지금 잠시 소강 상태라면 일단은 감정적인 싸움에 의해서 됐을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그게 다 지나간 후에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는 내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리고 2번님을 생각하는 모습들도 한번 살펴보면 일단 여사제 카드가 나왔죠. 일단 감정을 최대한 자제하고 이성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높았던 감정적인 것들을 다 제거하고 이성적으로 정말 뭐가 맞고 틀리냐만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들도 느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생각을 이렇게 하면 할수록 예전에 좋았던 기억들도 떠오르고, 여기 보시면 컵에 이 꽃을 하나둘씩 채워가고 있죠. 그러니까 생각하면 할수록 내가 잘했다 보다는 내가 잘못했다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연락을 못하는 이유는 뭐 자존심이나 아니면 기회를 잡고 있을지도 모르죠. 자, 그래서 그 남자가 생각하는 해결책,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일단은 이 수많은 생각들, 생각이 생각에 꼬리를 물고 생각이 우리 사이를 덮치는 모습들이 많았고, 이제 그만 생각하고 정리할 걸 정리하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 좋았던 기억들, 이걸 가지면서 다시 우리 둘의 관계를 이어가는 게 좋겠다. 그게 다시 우리 사이를 돈독하게 해줄 해결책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 남자의 결론, 그 남자는 어떤 결심을 할지 한번 살펴보면, 일단 5개의 컵카드 그리고 2개의 컵카드가 나왔죠.
앞으로는 나의 자존심이나 그리고 감정적으로 격한 것들, 지금 그동안은 보지 못했습니다. 두 개 있는 컵들을 보지 못하고 쓰러져 있는 세 개 컵에만 집중을 하고 있죠. 하지만 지금 넘어져 있는 컵들은 내가 세웠던 자존심일 수도 있고 굳이 우리 사이에서 필요하지 않았던 언쟁이나 논쟁이나 그런 것들에 해당이 되는 거고, 정말 중요한 두 사람의 마음은 지금 옆에 들고 있는 남자의 모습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쓰러져 있는 이 내용물도 다 나왔죠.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말고 앞으로는 우리 둘의 마음에만 집중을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내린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두 분을 향한 조언 카드도 살펴보면, 생각 고민을 너무 많이 하지 말아라. 이게 같은 맥락이죠. 하지만 이미 생각에 정리를 했을 확률이 높고 이성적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갈 리는 없겠으나, 또 오랫동안 연락이 안 되고 시간이 지나고 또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생각이 많아지면 원래 좋은 생각보다 나쁜 생각을 많이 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조언을 해주는 거죠. 너무 많이 해봤자 좋을 게 없고 내가 감당해야 할 것들을 정확하게 생각하고 그것만을 위해서 노력을 해라. 이 펜타클 두 개를 가지고 같이 저글링을 돌리기도 쉽지 않은데 5개, 10개 이렇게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무언가를 감당하려고 하면 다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컵, 이것만 사수하고 둘만의 관계를 생각하고 그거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그래야 다른 일이 와도 어느 정도는 감당할 수가 있고 두 분의 사이를 깨지거나 무너뜨리게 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남자의 결심은 시간이 약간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자존심이나 아니면 타이밍을 보고 있을 수가 있는데, 그래도 만약에 연락을 기다리신다면 연락이 올 확률이 높고요. 아니면 일정 시간이 지나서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했을 때 2번님이 해보셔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해석하시면 되고요. 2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채는 구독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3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이 그 남자의 현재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겉으로 보면 굉장히 혼자 잘 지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도 얘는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3번님이 생각하시기에도 나 없이도 잘 살고 있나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게 이 뒤에 있는 타고 썩어가는 조그만 나무가 보이시죠? 지금 혼자 잘 지낸다고 착각을 할 뿐이지 타고 잿더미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왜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지 다른 카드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카드는 이렇게 나왔네요. 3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남자는 먼저 아직 감정적으로 다 해결이 안 된 모습이고요. 겉으로는 잘 지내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경계를 하고 있고 나의 생각, 계속 드문드문 드는 생각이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겉과 속이 지금 다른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티를 안 낼 뿐인 겁니다. 그래서 그 남자가 3번님을 생각하시는 모습을 봐도 계속 아쉬운 모습만 있는 거죠. 아, 옛날엔 정말 좋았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됐을까? 이렇게 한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참 안타깝다. 그러니까 아직 이성적으로 돌아가기보다는 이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예전에 정말 우리가 처음부터 잘 맞았고 잘 사귀어 왔었고 진행이 잘 됐었고 그리고 아주 평온하게 우리만의 울타리를 짓고 잘 지내고 있었는데 현재는 왜 이렇게 됐을까? 하지만 이렇게 된 거에는 내 책임보다는 네 책임이 더 있는 것 같아. 나는 잘못이 없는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의 해결책, 이거를 타파해 나가야 할 방법이 무언가 생각을 하는 모습을 보면 지금 일단 너무 괴로워하고 있어요. 아닌 척을 하고 있지만 본인이 상처가 되고 이렇게 하루 이틀 보내는 게 쉽지가 않고 힘들다. 그러니까 이 힘듦을 안고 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본인이 이 세운 성에서 아주 행복하게 있지 못하고 다른 쪽, 다른 생각을 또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분은 혼자서 이렇게 잘 지내기에는 지금 아직 화가 가라앉지 않고 살짝의 자존심도 있을 거고 그게 해소가 안 됐으나 혼자는 이렇게 지내지 못하는, 원래는 그런 성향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지내는 건 아닌 것 같다. 해결책을 찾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결론은 이쪽으로 향하게 되어 있는데요. 결국에는 일단 가장 큰 게 연인카드, 그리고 이 3 of Cups 카드가 나왔죠. 그러니까 혼자서 잘 지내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아니고 아직도 경계하는 마음을 풀지 못했고 과거에 좋았던 기억에만 지금 매몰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에 깨트리는 게 역시 우리는 다시 만나서 잘 지내야 할 것 같다. 그리고 그 마음을 전보다는 조금 더 풍족하게 채워줘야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일단 3번 분, 이 그 남자를 생각하실 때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겁니다. 왜냐면 지금 모든 게 다 해소가 되지 않았죠. 하지만 결국 그 남자의 결심은 다시 잘 지내고 그리고 우리 둘의 마음이 다시 풍족하고 평화로운 그때로 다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결심으로 갈 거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려도 기다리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끝에 조언의 카드를 한번 살펴보면 일단 조언 카드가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절벽 위에 있던 주인공이 떨어져서도 절벽을 붙잡고 놓지 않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아, 이건 정말 끝이구나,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구나 라고 3번 분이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을 보고 미래를 보고 잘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게 좋다는 조언 카드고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이다. 일단 일정 시간이 지나야 합니다. 이 감정적인 것들 이게 좀 내려가고 다시 예전에 평온함을 느끼고 굉장히 힘들었구나, 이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다시 이렇게 가야 한다, 여기까지 오기에 시간이 걸릴 수가 있죠. 몇 주가 걸릴 수가 있고 길면은 몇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그 속도, 방향, 속도는 빨라질 것이고 방향도 나한테로 돌아올 것이다. 이걸 뜻하는 조언 카드가 되겠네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본인 상황에 맞춰서 잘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채는 구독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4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이 그 남자의 현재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쪽으로 마음이 계속 기울어져 있고 그쪽으로 계속 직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방향은 어느 쪽으로 향할지 다른 카드도 같이 펼쳐보고 얘기해 보도록 하죠.
카드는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이 완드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방향을 살펴봤더니 지금은 4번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 일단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은 느낌이고 우리의 관계가 여기까지구나 라고 느끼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4번님을 보시는 이런 마음들도 한번 보면 일단 4개의 컵 세워져 있고 1개의 컵은 쓰러져 있죠. 그리고 이 컵은 2개가 더 쓰러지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생각을 할 때 그 남자의 생각에서는 4번님의 마음도 이렇게 계속 쓰러져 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 사이의 관계는 더 이상 진전이 없겠구나. 가능성이 없겠구나 라고 그 남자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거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 될 것 같다. 지금 전차에 바로 올라타기 전 모습인데 차에 올라타기만 하면 그거는 계속 직진하고 멈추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컵이 하나가 쓰러져 있지만 2개, 3개 아니면 뒤에 있는 컵들도 쓰러질 수 있겠다. 그 남자가 4번님을 볼 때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왜냐면 본인이 이미 우리의 관계가 여기서 마무리인가 혹은 끝났다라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4번님을 볼 때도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은 4번님과는 살짝 거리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상황을 타파할 해결책도 한번 살펴보면 그 거리를 좁혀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일단은 지금은 마음의 여유가 굉장히 없습니다. 본인을 감당하기에도 바쁘고 다른 누가 대시를 한다고 해도 아니면 접근을 한다고 해도 아니면 4번님이 다시 연락을 한다고 해도 그 여유가 좀 없어 보이는데 본인도 이렇게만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을 얻는 쪽으로, 그리고 안 좋은 쪽보다는 좋은 쪽으로 이런 컵도 다시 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방향이겠죠. 이런 권태감을 느끼는 정체되어 있는 마음에서 다시 그 마음을 받아줄 때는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지 이 방향이 중요한 건데, 일단 보시면 Ace of Pentacle이 나왔고 Queen of Pentacle이 나왔죠.
에이스가 뜻하는 것은 역시 새로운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물론 4번님과의 다시 새로운 만남이라고 볼 수가 있고, 아니면 다른 이성과의 만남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이 Ace of Pentacle 하나만 보고 새로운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섣부르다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 이 조언 카드로 나온 Ace of Wand에서도 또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4번님보다는 현재 상태에서는 다른 이성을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 더 커 보이긴 하네요. 자, 그리고 4번님이 됐든 새로운 이성이 됐든 그 다음 만남 아니면 다시 돌아가서 재회를 하더라도 예전처럼 싸우거나 다투거나 의견의 부딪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네요. 4번을 뽑으신 분들, 지금 그 남자의 상태는 지금은 마음이 한쪽으로 쏠려 있는 상태고, 앞으로의 결심을 봐도 내 쪽으로 올지 아니면 다른 이성으로 갈지 모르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만약에 지금 헤어진 상태나 4번님께서 재회를 바라고 있는 상황이라면 지금은 연락하고 다시 그렇게 하는 게 도움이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왜냐면 우리 관계는 여기서 끝인가 라고 내 머릿속에서 대부분이 생각하고 있고, 이게 어느 정도 해소가 돼야 나중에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건 시간입니다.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어려운 거 저도 잘 알고 있고요. 하지만 이런 흐름이 다른 흐름으로 변할 때까지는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물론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본인에 맞춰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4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복채는 구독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제가 상담할 때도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타로라는 게 미래의 흐름을 현재 시점에서 본 거기 때문에 미래의 흐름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에 맞춰서 해석하시는 게 중요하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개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란에 있으니까 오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그럼 다음 리딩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